상품 구입 문제입니다. 아이템 배열은 실제 쇼핑몰의 아이템 번호들이고요. 카운트 배열은 오늘 판매된 아이템의 개수를 적어야 하는 장부입니다. Purchase 배열은 오늘 판매된 아이템 번호라고 해요. 그럼 이 문제의 경우 아이템이 주축이 돼서 purchase를 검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01이 본인과 같은 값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카운트에 추가하고, 또 아이템에서 1002가 또 purchase를 검색을 해서 본인과 같은 게 있으면 카운트를 하고, 이런 식으로 2차 반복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외곽은 아이템 배열을 기준으로 반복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내부에서는 purchase와 같은 구매 번호가 있는지, 상품 번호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동시에 같을 때마다 카운트를 세야 되기 때문에 cnt라는 변수를 하나 설정을 해줬고요. 네. 그래서 아이템에 있는 상품 번호와 purchase에 있는 상품 번호가 같을 때마다 cnt 값을 1씩 증가시켜 봤습니다. 자, 일단은 push를 하기에 앞서서 cnt가 잘 나오는지 잠깐 눈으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확인했더니 211100으로 잘 나왔고요. 그럼 이제 순차적으로 카운트에 저장하는 것만 남았네요. 그럼 카운트 i에 cnt를 추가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카운트 배열을 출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Reload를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카운트 배열에 우리가 지정한 개수가 잘 저장이 되었습니다.